안녕하세요. 요캉스입니다. 오늘은 허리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요가 수련을 하겠습니다. 자, 양 다리를 무릎을 구부려서 세워주고 양팔로 무릎을 감싸 안아서 마시고 허리 펴고 또 시선 천정을 보면서 배를 내밀어서 허리 완전히 펴줍니다. 내쉬고 등을 둥그렇게 고개 숙이고 등이 뒷벽으로 밀어주게 하십시오. 마시고 허리 펴고 고개 뒤로 젖히고 내쉬고 등을 둥그렇게 마시고 허리 펴고 고개 뒤로 젖히고 <clears throat> 내쉬고 등을 둥그렇게 마시고 허리 펴고 고개 중립 내쉬고 고개 오른쪽으로 틀고 마시고 중앙으로 내쉬고 고개를 왼쪽으로 들고 마시고 중앙으로 내쉬고 힘 빼고. 자, 그 다음은 무릎으로 서서 팔등은 바닥으로 양 무릎의 간격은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자, 손으로 골반을 받치고 마시고 허리 펴고 어깨 가슴 뒤로 젖히고 고개도 뒤로 젖히고 마시고 힘 빼고 마시고 허리 펴고 오른팔을 천정으로 향하고 복근을 늘려서 명치에서 윗부분 상체, 그러니까 가슴 부분을 뒤로 젖혀줍니다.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오른손으로 골반 잡고 마시고 왼팔을 천정으로 향하고 내쉬고 상체 뒤로 젖히고 명치에서 윗부분을 뒤로 젖혀줍니다. 허리는 꺾지 마시고 복근을 늘려서 허리를 편 상태에서 가슴만 뒤로 젖히십시오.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왼손으로 골반 잡고 마시고 오른팔을 천정으로 향하고 내쉬고 상체를 뒤로 젖히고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 뒤꿈치 잡을 수 있으면 잡고 고개도 오른쪽으로 들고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오른손으로 골반 잡고 마시고 왼팔을 천장으로 향하고 내쉬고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어서 왼손으로 왼쪽 발 뒤꿈치 잡을 수 있으면 잡습니다. 아니면 그냥 아까처럼 팔 뒤로 젖히십시오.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팔을 천장으로 향하고 손 깍지 껴서 내쉬고 팔을 귀 뒤로 젖히고 고개도 살짝 뒤로 젖힐 수 있는 만큼 뒤로 젖히고 내쉬고 상체에 힘 빼고 내쉬고 무릎 모아서 골반 바닥으로. 자, 일어섭니다. 팔의 간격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힌 상태에서 팔을 천장으로 향하고 자, 내쉬고 상체를 오른쪽 앞 사선 방향으로 숙여주되 허리 펴고 척추 펴서 내려갑니다. 시선은 정면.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허리 펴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왼쪽 앞 사선 방향으로 숙이고 시선 정면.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오른쪽 앞 사선 방향으로 숙이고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왼쪽 앞 사선 방향으로 숙이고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오른쪽 앞 사선 방향으로 숙이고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왼쪽 앞 사선 방향으로 숙이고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내쉬고 정면으로 숙이고. 자, 양팔을 좌우로 어깨 옆으로 뻗어서 척추 완전히 펴서 시선 정면. 허리도 척추도 완전히 펴진 상태입니다.
자, 양손으로 발목을 잡고 발의 간격 골반 너비로 좁힌 상태에서 팔로 종아리 감싸 안아서 내쉬는 숨에 상체 숙이고 정글. 잠시 홀딩. 자, 마시고 아랫배 힘 주면서 고개 들고, 자, 매트 앞으로 이동. 자, 양손을 어깨 너비로 바닥으로 두고 플랭크. 내쉬고 무릎과 발등이 바닥, 팔꿈치 얼굴이 바닥, 무릎을 꿇고 아기 자세. 마시고 코끝이 바닥을 스쳐서 코브라. 근데 이때 팔 힘이 부족하신 분은 이 상태에서 바로 코브라 자세로 갑니다. 내쉬고 아기 자세. 마시고 코끝 바닥을 스쳐서 코브라 자세. 내쉬고 아기 자세. 마시고 코끝 바닥을 스쳐서 코브라. 내쉬고 아기 자세. 마시고 코끝 바닥을 스쳐서 코브라. 자, 팔꿈치를 몸통 옆에 붙이고 어깨 최대한 낮춰서 날개뼈 모으고 힙에 힘 주십시오. 자, 아랫배 바닥으로 깔고 가슴도 바닥. 자, 팔 앞으로 뻗고 이마도 바닥. 자, 잠시 쉬어줍니다.
자, 고개 들고 오른다리 들어올리고 왼팔 들어올리고 상체 높이 내쉬고 바닥으로. 마시고 왼다리와 오른팔 상체 높이 들어올리고 내쉬고 바닥으로. 마시고 오른다리와 왼팔 상체 높이 들어올리고 내쉬고 바닥으로. 마시고 왼다리와 오른팔 상체 높이 들어올리고 내쉬고 바닥. 마시고 오른다리와 왼팔 상체 높이 들어올리고 내쉬고 바닥. 마시고 왼다리와 오른팔 상체 높이 들어올리고 내쉬고 바닥으로. 마시고 양다리와 양팔 상체 높이 들어올리고 호흡하면서 잠시 자세 유지합니다. 자, 앞으로 10 셀 때까지 자세 유지. 하나, 힙에 힘 주십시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전신에 힘 빼고 잠시 이완. 자, 다리 모으고 양손으로 머리 옆을 잡거나 머리 뒤를 잡을 수 있으면 잡으십시오. 자, 수를 셀 때마다 상체를 높이 들어올립니다. 힙, 허리, 복부에 힘 주십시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에서 멈추고 잠시 홀딩.
내쉬고 이완, 손 풀고 전신 이완. 양다리 넓게, 매트 넓이보다 넓게 넓혀줍니다. 다시 양손을 머리 뒤로 깍지 껴서 마시고 상체 높이 들어올리고 내쉬고 한쪽 방향으로 상체를 비틀고 골반 수직으로 세우고 양 발바닥은 중립, 견갑을 바닥으로 낮추고 고개도 견갑 낮춘 쪽으로 들고 눈을 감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편안한 호흡을 반복하면서 눈을 감고 호흡을 느끼고 몸의 감각을 섬세하게 느끼십시오. 지금 가장 자극이 강한 부분을 바라봅니다. 귀로 들려오는 소리, 코로 맡을 수 있는 냄새, 눈은 감았지만 보이는 어떤 것, 피부의 감각, 머릿속의 상태, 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서 지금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관찰하듯 바라보십시오. 마시고 천천히 몸 전체 바닥으로 되돌리고 내쉬고 상체를 반대로 비틀고 골반 수직으로 세우고 양 발바닥은 중립, 고개도 견갑 낮춘 쪽으로 틀어줍니다.
턱 들리지 않도록 턱을 가볍게 당긴 상태에서 고개 트십시오. 자, 다음 마시는 숨에 천천히 몸 전체 바닥으로 되돌리고 내쉬고 팔을 풀어서 전신 이완. 전신 이완이라고 했을 때는 팔의 힘도 다리의 힘도 편하게 쉬어줍니다. 자, 천천히 천장으로 향해 돌아눕고 양 무릎을 구부려서 팔로 무릎을 감싸 안고 자, 턱 들리지 않도록 턱 당겨줍니다. 팔로 무릎을 끌어안아서 내쉬는 호흡마다 무릎이 점점 가슴에 가깝게 끌어당기십시오. 욕심내지 마시고 내쉬는 호흡마다 조금씩 조금씩 당겨줍니다. 자, 다음 내쉬는 숨에 몸 전체를 오른쪽 사선 방향으로 기울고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되돌리고 내쉬고 왼쪽 사선 방향으로 기울고 마시고 몸 전체 중앙으로 되돌리고 자, 몸을 앞뒤로 굴려서 척추 둥그렇게 말아서 굴려줍니다. 자, 양다리 앞으로 뻗고 마시고 허리 펴고 내쉬고 상체 고관절부터 접어서 내려갑니다. 마시고 상체 일으켜 세우고 팔을 가슴 앞으로 펴고 내쉬고 상체를 오른쪽 뒤로 비틀면서 내려가고 오른 팔꿈치를 구부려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뒤로 내려가되 골반 뜨지 않도록 발 가지런히 모은 상태에서 내려갑니다. 마시고 몸 전체 중앙으로 되돌리고 내쉬고 왼쪽으로 비틀어서 왼손을 뒷바닥 왼 팔꿈치를 구부려서 비틀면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고 마시고 몸 전체 중앙으로 되돌리고 내쉬고 이완.
자, 여기까지 해서 허리 근력을 키워주는 요가 수업을 해보았습니다. 더운 날씨 잘 견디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